그럼 그런 거지. 자, 는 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 RANK 맞죠? 그렇죠. RANK.EQ. 자, 그 다음에 여기 FX. 자, 누르시면 첫 번째는 순위를 구하고자 하는 셀, 두 번째는 비교 범위, 세 번째는 내림차순인지 오름차순인지. 맞지요? 자, 첫 번째 칸에다 놓고 요 줄에 판매량은 어디 있을까요? 네. H5에 있죠. 자, 그리고 비교 범위는 누구부터 누구까지 비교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주소가 바뀌면 안 되죠. 그렇죠. 그리고 F4 눌렀을 때는 항상 달러가 앞뒤로 다 붙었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아, 한 번. 한 번 눌렀을 때 여기를 클릭하면은 뒤에만 찍어져. 그러니까는 전체를 블럭하시고 하시거나 드래그 하자마자 바로 누르셔야 돼요. 자, 그리고 내림차순이니까 0. 자, 그리고 다른 지시사항은 없죠? 확인하시고 자동 채우기 핸들 누르시고 서식 없이 채우기 하시면 끝. 어머, 녹화를 안 했나 봐, 선생님. 다시 할게요. 죄송해요. 녹화가 안 된 것도 다시 합니다. 자, 선생님 하고 봐드릴게요. 자, MID 했어요. 그쵸? FX 눌렀어요. 자, 첫 번째 칸에다가는 문자열이 들어있는 셀. J5의 문자열은 어디 있어요? B5에 있어요. 그쵸? 그리고 네 번째 글자부터니까 4. 그쵸? 1이면, 2면, 3이면이니까 한 글자. 그쵸? 그리고 확인. 자, 그 다음에 CHOOSE 앞에다 갖다 놓고, MID 앞에 갖다 놓고 CHOOSE. 자, 더블 클릭하시고 CHOOSE에 콕 찍고 FX. 이렇게 열리죠. 그러면 이미 숫자가 나올 셀은 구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값 1일 때는 1kg 이하. 그 다음에 2일 때는 2kg. 3일 때는 3kg. 맞죠? 자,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은 1kg 이하 나오고요. 자동 채우기 하시면은 되고요. 서식 없이 채우기 하시면 됩니다. 조건 SUMIF 먼저 구해서 합계를 먼저 구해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 가볼게요. 는하고 SUMIF 조건에 맞는 합계를 먼저 구해서 조건의 개수로 나눠야 돼요. SUMIF 더블 클릭. SUMIF COUNTIF 나왔다. 그럼 무조건 SUMIF 나누기 COUNTIF예요. 자, FX.
자, 첫 번째 조건이 들어있는 범위, 조건이 뭘까요? 이 문제의 조건이 뭘까요? Adult. 그쵸? 자, 그러면 우리 adult가 들어있는 범위가 어디예요? 여기 대상이에요. 그쵸? 그래서 E5부터 어디까지? E12까지. 여기가 대상이라고 나오는 이유는 이름정이 돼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 다음 조건을 다 쓰는 거예요. 어떻게? 조건이 뭐예요? Adult. 찍어도 돼요. Adult가 있는 셀을 찍어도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합계를 구할 범위. 우리가 뭐의 합계가, 뭐의 평균이 궁금한 거예요, 지금? 평균 판매량. 판매량. 그쵸? 그러면 판매량의 범위를 드래그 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셨죠? 자, 그리고 확인 누르면 이제 이렇게 1725라고 나왔어요. Adult의 판매량이 합계만 구한 거예요. 이제 개수로 나눠야 돼. 그럼 수식 입력수 맨 뒤에다 놓고 슬래시 나누기 나누기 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COUNTIF 해야 되겠죠? COUNTIF. COUNTIF. 그 다음에 FX. 자, 그러면 범위, 조건이 들어있는 범위. 조건이 뭐예요? Adult잖아요. Adult가 들어있는 범위 어디예요? E5부터 E12까지. 맞죠? 그 다음 조건은 뭐예요? Adult 써도 되고 찍어도 되고. 자, 그리고 확인 누르면은 이렇게 평균이 구해지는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그죠? 자, 는하고 DSUM 하실 수 있죠? 더블 클릭하고 FX. 자, DSUM은 데이터베이스에서 조건에 맞는 합계 구하는 거예요. SUMIF랑 비슷하기는 해요. 결과값을 같죠. 자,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는 어디예요? 제목을 포함한 전체 범위, 그래서 H12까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가 구할 열 제목이 뭐예요? 뭘 구하는 거예요? 그죠? 판매가를 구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판매가를 꼭 찍는 거예요. 판매가. 그죠? 제목만 찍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조건은 범위는 뭐예요? 카테고리가 건식. 데이터베이스 D 들어가는 함수에는 제목 같이 드래그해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구할 열 제목, 그 다음에 조건 범위 할 때 이렇게 제목을 찍습니다. 자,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은 답이 48,300원이 나왔어요.
역시 두 가지를 해볼게요. 얘가 시험지는 max로 구하라고 했잖아요. 그쵸? max랑 large로 가지고 해볼게요. 네. 이제 시험 원지에 있는 대로 max로 구해볼게요. 는하고 max 하고 더블 클릭한 다음에 최대 댓글 수니까 범위는 댓글 수가 되겠네. 그쵸? 그래서 댓글 수를 그냥 드래그 하면 돼요. 그리고 엔터 치면은 최대 댓글 수 899개라고 나왔어. 그쵸? 자, 근데 이렇게 쉽게 나오면 좋은데 large 함수로 나올 수도 있잖아요. 최대값을 구하는데 large 함수를 줄 수도 있어요. 그럼 이제 large로 구해볼게요. 는하고 large. 한번 해보는 거예요. Large. Large는 어떻게 쓰는 거냐? 몇 번째로 큰 값 이렇게 구할 때 쓰는 거예요. 자, fx 누르면은 이렇게 두 칸이 나와요. 그럼 첫 번째는 범위, 두 번째는 몇 번째로 큰 값이에요. 범위 어디예요? 댓글 수겠죠? G5부터 어디까지? G12까지. 그 다음에 최대값이니까 몇 번째로 큰 값이에요? 이렇게 나와요, 선생님. Max가 안 나오고 최대 large를 주면서 최대값을 구하라고 할 수도 있어. 자, F4 안 눌러주세요. 확인, 요렇게. 899 똑같이 나왔죠? 가끔 최대값을 구하는데 max가 아니라 large를 줄 수도 있어. 자, 만약에 그럼 선생님 최소값을 구할 때는 어떤 거 써요? Min 쓰죠? 근데 small이 나올 수 있어요. Large랑 똑같아요. 네, 범위 그 다음에 제일 작은 값 하면 돼요. 아니, 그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Small은 제일 작은 값이 1이지. 거꾸로. 네. 자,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자, 는하고 제가 뭐 min으로 구하는 거는 어렵지 않잖아요. Min하고 이렇게 범위 드래그해서 엔터 치면은 이렇게 67개가 나왔어요. 그쵸? 자, 근데 얘를 우리가 small로 구할 수도 있어요. Small. 그럼 small은 아까 large랑 반대야. 그쵸? fx 누르고 작은 값을 찾는 함수예요. 범위는 댓글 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제일 작은 값이니까 1, small 함수니까. 자, 확인 누르면 이렇게 67 똑같이 나오죠? 요거 나올 수 있어서 다 알려드리는 거예요. 요거 꼭 맞으시라고. 뭐가 나와도 맞아야 돼요. 되셨을까요? 자, 그럼 이제 VLOOKUP. 자, 네, J14 가서 VLOOKUP 해볼게요. 자, 는하고 VLOOKUP. VL 더블 클릭. 됐어요. 자, FX.
자, 찾을 값, 그쵸? 찾을 값은 H14라고 가르쳐 줬어요. 그쵸? 찾을 범위는 얘가 코드니까 B5부터 하는데 얘가 상품명이면 C5부터 해야 돼요. 그쵸? 자, B5부터 H12까지 드래그 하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찾는 게 뭐냐면 상품명이에요. 상품명, 이 코드에 대한 상품명. 그래서 열번호는 두 번째. 정확하게 가져와야 되니까 0. 자, 그리고 확인하면은 VLOOKUP 끝. 그래서 앞에 코드가 바뀌면, 앞에 코드를 바꾸시면 뒤에 결과값이 이렇게 바뀌어요. 참 쉽죠? 이거는 실제로 업무에서도 많이 씁니다. VLOOKUP. 자, 그 다음에 조건부서식. 조건부서식 B4부터 어디까지? 자, 끝까지요. 행 전체라고 했으니까. 맞아요? 자, 그 다음에 홈에 가서 조건부서식. 그 다음에 새 규칙. 그죠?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 지정할 때 결정. 자, 그 다음에 밑에 여기 칸 있죠? 다음 수식이 참인 값의 서식 지정에 꼭 찍고. 자, 문제를 보니까 판매가 원이 2만 원 이상이래요. 그쵸? 그럼 첫 번째 판매가 어디 있어요? F5를 콕 찍는 거예요. 그리고 판매가만 비교해야 되니까 F 앞에 열번호는 고정을 해줘야 돼서 달러가 붙어 있어야 되고, 자, 5행, 6행, 7행, 8행은 바꿔가면서 비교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달러가 안 붙어야 돼. 그래서 F4를 한 번, 두 번 눌러서 열고정 혼합 참조로 바꾸는 거예요. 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이상이니까 크거나 같다 2만 원. 이때 콤마는 안 찍어요. 공만 4개 찍으면 돼요. 2만 원. 자, 그 다음에 이제 서식에 가서 갔을까요? 자, 그 다음에 굵게 하고 글씨색은 파랑이래요. 색은 눌러서 여기 밑에 표준색에서 세 번째 거, 뒤에서 세 번째 게 파랑이에요. 자, 그리고 확인, 확인 누르시면은 요렇게 나오죠. 그러면 내가 눈으로 필터링 해야 돼요. 부등을 거꾸로 쓸 수도 있잖아요. 그죠? 자, 눈으로 2만 원 넘는 것만 색깔이 들어왔는지 눈으로 필터링 해주는 거예요. 맞죠? 끝.